안녕 유튜브 친구들. 자, 오늘 내가 해보려고 하는 거는 직진만 하면 되는 그런 게임이야. 어렵지 않지. 직진만 하면 된대. 정말 어렵지 않은 게임이니까 같이 해보자. 자, 게임 시작. 평화롭던 어느 날 길을 가고 있던 한백수에게 의문의 목소리가 말을 걸어오는데, 아, 배고파. 게임을 시작하지야. 뭔 소리야? 누구냐? 알 건 없고 내가 너한테 게임 하나를 제안하겠다. 매우 간단이다. 그건 바로 직진 게임이다. 직진 게임? 잠만, 그것보다 넌 누구지? 대체 어디서 이 소리가 들리는 거야? 내 정체는 알려줄 수가 없다. 직진 게임에 대해서 알려주자면 말 그대로 그 자리에서 앞으로만 가면 된다. 너의 몸에 심어둔 기계가 폭발하면 터진다. 그리고 넌 그 자리에서 바로 죽는 거야. 그럼 행운을 빌지. 내 몸에 언제 그런 기계를? 그리고 너 말을 어찌 믿지? 믿거나 말거나 자유다. 그럼 난 가보도록 하지. 뭐야 이게? 기계가 작동한 건가? 장난인 것 같지만 혹시 모르니 앞으로만 가자. 앞으로만 가면 되지 뭐. 어렵지 않아요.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앞으로만 가면 돼. 오, 뭐 있네. 어, 세, 세이브. 어허, 어허. 어, 뭐, 좀 어렵긴 한데 할만해. 앞으로만 가라는데 화살표에 속겠냐. 뭐야 이거? 치아? 뭐야 이거? 앞으로 계속 가면 되네. 빠빠빠빠빠. 뭐야 이거 막혔잖아. 뭐 어떻게 하라고. 잡았다. 아니, 나는 결국 그 자리에서 사형을 당해버렸네. 아니, 앞으로가 막혀있는데? 뒤로 가면 되나 그럼? 뒤로도 못 가는구나. 뒤로도 못 가고 앞으로도 못 가고. 아씨, 옆으로 가야 되는 건가? 아, 아, 옆으로 가면 안 되는데. 죽는다는데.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아씨, 계속 따라오는데? 뭐야, 어떻게 해. 어씨, 계속 따라. 어, 야! 자, 봐. 앞으로 그냥 가는 거야. 뒤도 보지 말고 앞으로만 가 그냥. 저기 길 좀 꺄! 치안이다! 뭐? 치안 잡아라. 아니 왜 빨리 도망치자. 도망쳐. 빠빠빠빠빠빠빠. 앞으로만 가 그냥. 앞으로 가서 세이브.
뭐야 이거. 아, 이거 쳐, 오케이. 아, 쳐지는구나. 세이브. 뭐야 이거. 또 앞으로 가. 어렵지 않아. 앞으로 가면 돼. 여기까지 미완성입니다. 왼쪽으로 가시면 엔딩을 보실 수 있어요. 왼쪽으로 가세요. 싫은데? 안 낚, 아이씨. 안 낚인 게 아니다. 이런 거에 낚일 수가 없지. 자네 여기 건너고 싶은가? 건너기 싫은데. 건넌다고 해야 되겠지? 건너고 싶어요. 바로 빠져 죽어서 배가 필요해. 배를 제작, 순금 이 킬로그램가 어딨어? 너무 비싼데요? 야, 너무 비싸잖아, 순금 이 킬로그램는! 너무했다, 진짜. 아, 줘야지. 게임을 진행을 해야 돼. <clears throat> 게임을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 시키는 걸 다 해야지. 아, 뭐야, 이거는 아까 했던 애잖아. 비켜! 야, 너 같은 애한테 안 좋아. 여기 저장을 또 했어야 되네. 야, 주-, 갖다 줄게. 예, 건너고 싶고요. 순금 이 킬로그램도 예, 별거 아니네요. 아, 뭐 뒤, 뒤로 가야 된다고? 다시 돌아가라고? 뭐야? 순금, 순금 이 킬로그램를 얻었다! 또 저장. 순금 이 킬로그램를 얻어서 갖다 주면 되지. 세상 어렵지 않지? 어? 어? 돈만 뺏고 죽이는 그런 거 매우 현명해. 맞아. 원래, 어, 맞아. 저래야 돼. 그 순금 나한테 주면 안 돼. 그 대신 특별한 거 해줄게. 어차피 쟤한테 줘도 안 되고 얘한테, 얘한테 줘 그냥. 뭔데? 끝이야? 헤헤. 헤헤. 끝이네. 뭔데 불안한 물체가 어디에 얻은 거야? 아이템. 불안한 물체 뭐지? 불안한 물체 뭐야? 죽겠지? 아, 뭐야, 불안한 물체로 죽이는 거였네. 아, 세이브. 이건 또 어떻게 넘어가? 어이씨, 뭐야. 야, 이거 뭐 배 필요 없네. 이렇게 점프하면 되네. 미안, 뭐야, 끝난 거야? 뭔데 이거?
<laughs> 아, 이거 그럴 수 있어. 뭐야, 얘는 갑자기. 뭐야? 뭐야? 존나 강한 아르시스? 존나 강하다는데? 뭐야, 이거 막 무기도 엄청 많아. 죄송합니다. 여기부터 마왕소굴에 접근할 수 없... 야, 나 여, 존나 강한 아르세스인가야? 존나 강한이 뭐야? 이런 거는 막아도 계속 가면은 뚫려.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비켜라. 비켜라. 나 존나 세다. 존나 강한이다. 존나 강한. 존나 강한이라고. 참, 내가 뒤로 간다. 내가 졌다. 뭔데? 뭔데? 뒤도 못 나가는데? 뭐 어떻게 아이템 같은 거 없나? 개사기 그 자체, 개사기템, 개사기템, 개사기, 뭐? 뭐야? 뭐야, 뭐야? 어, 이건 벗겨지네? 어라? 딴 건 안 벗겨지는데? 뭐, 이거, 이거 뭐 하는 건가? 단단한 뇌물을 보여줬다. 아니, 이거, 펑. 뭐야, 뇌물인데! 뇌물인데 죽이는 거구나. 모습이 풀렸고. 야, 야, 저장하자. 저장하자. 저장하고 싶다! 어, 뭐야, 갑자기 옆으로 가. 뭐야, 갑자기 옆으로 가. 뭐야? 어이씨, 깜짝이야. 아, 죽는 줄 알았네, 위로 올라가서. 아, 위아래가 다 되네. 어, 뭐야. 왼쪽 길을 막고 있다. 이쪽은 다 막혀있네. 아, 여기도 또 다 막혔어. 이 문으로 나가면 되겠지 뭐. 열어줄까? 아니요, 열지 마요. 지금 열려있잖아. 아니, 열지, 열려있으니까 열지 마요. 열어줘요. 아, 뭐, 하, 이상해, 게임이. 여긴 지금 공사 중입니다. 여긴 지금 공사 중입니다. 여긴 지금 공사 중입니다. 하, 이것도 벽 부시는 건가 보다. 안 부셔지는데? 하나도 안 되는데. 으악! 으악! 야, 뭐 어떻게 나가라고. 밑에도 부실 수 있나? 다 한 칸씩 다 부셔봐. 뭐야? 뭐야 이것도.
뭐야 이게? 아, 뭐 자꾸 이래. 아, 무슨 오류가 이렇게 많아 이거는. 참 진짜 이상한 게임이야. 안, 뭘 안 낚여나 아무것도 안 했어. 뭐 여기다 저장하라고? 아, 자동 저장. 아, 이거 뭔가 밟으면 안 될 거. 아, 사람 심리가 이런 거야. 직진만 한다고 계속 생각을 해도 저걸 밟으면 안 될 것 같이 생기면은 이래. 밟으면 안 될 것 같이 생겼잖아. 봐봐, 딱 봐도 밟으면 안 될 것 같이 생겼잖아. 그러니까 이게 사람 심리를 진짜 이게 어? 저렇게 돼 있으니까 어? 왼쪽으로 간 게 아니고 어? 저 피하고 싶었어 그냥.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이거. 우선 없고요, 없고요. 뭐 또 있나? 아이템, 엠피 포션, 스킬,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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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 엠피 포션, 스킬, 점, 스킬, 점. 아, 행복하다. 오른쪽 울타리는 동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아무튼 동물이, 아무튼 그 저것들이 동물이었군. 하하하하. 세이브 해야 되겠다. 참. 저것들은 동, 뭐야 또. 아이, 안녕하세요. 싸운다, 무시한다, 의미 없는 선택지, 심심하다. 어이없어. 안녕하세요. 싸워요, 싸워, 싸워. 도망친다, 싸운다. 아이템 없고, 스킬 없고. 공격! 바시야! 그래, 저, 저렇게 큰 애랑 해서 어떻게 이기냐, 솔직히. 잠깐만. 조금이라도 더 앞에서 세이브하겠다. 일 번 했다. 아이, 안녕하세요. 무시한다. 감히 날 무시. 사람을 함부로 무시하면 뒤질 수 있어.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뭐 물어보면 대답 잘해줘. 하, 의미 없는 선택지. 의미가 없어. 뭐야, 다, 다 죽네. 뭐냐? 싸운다 밖에 없나?
싸워야 되나 보다. 그지? 싸우자. 싸우고, 싸우고 아까 방어하기도 안 해봤으니까 방어해. 방어를 해도 저렇게 큰 놈이 때리는데 당연히 죽지. 아. 야, 근데 나 다 했, 아씨. 야, 뭐 선택할 게 없잖아, 이제 더. 네 개 다 했고, 공격한, 싸운다도 있고. 도망친다는 안 눌리던데? 싸운다. 아, 짜증나. 뭐 되는 게 없어, 이거는. 도망도 못 쳐. 이게 계속 싸우다 보면 내가 언젠가 이기는 그런 건가? 어? 언젠간 이길 수도 있잖아. 다, 다 선택했는데. 아씨. 심심하다 하면 심심하니까 죽어라. 의미 없는 선택을 하다니 죽어라. 무시했으니까 죽어라. 싸우면은 그냥 오, 뭐 대따 큰 괴물하고 싸우다 죽는다. 짜증나. 뭐야? 뭐야? 이에스씨야. 뭐야? 아, 뭐야? 이에스씨야. 이에스씨가 정답. 뭐야 이거 또. 조심 조심 조심. 뭐야? 죽었겠지? 저럴 수 있어. 저렇게 깜짝 놀래는 저런 것도 중요하지. 우선 여기서 다시 세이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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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하... 에이, 지금처럼 이런 컨트롤로 깨는 건 맞네, 우선. 자, 우선 요거 피하고. 저기서도 가는 척만 해야 되네. 저 앞에서도 가는 척만 해야 되고. 자, 우선 여기였고, 여기. 뭐야, 어떡하라고. 에? 피할 방법이 없는데?
이건 이렇게 피하면 되는데 이거는 어떻게 아이템 같은 게 있나 또? 뭐 없는데 우선 저장. 우선 저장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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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옆으로 눌러. 저건 어떻게 피하지? 피할 방법을 모르겠는데 도저히. 어떻게 하지? 어떻게 피해야 되지? 아, 저기 멈춘 게 아닌가? 회색 색깔이 나온 다음에 조금 늦게 제가 튀어나오잖아. 회색 때 내가 죽은 줄 알고 멈추잖아. 그게 아니라 이때 움직... 그렇지. 하... 여기는 길이 아니긴 하지만 상황이 상황이니 여기로 가봐야겠군. 여긴 대체 뭐지? 돌아가야 하나? 뭐 돌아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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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그럼. 뭐야 뭐야 갑자기 저기 나왔어. 아 진짜 이 게임 어렵긴 어렵다. 하, 못 읽겠다. 같이. 뭐야. 그래 같은 나라 말을 해줘야지. 앞으로만 가 계속. 이거 왜 이래 맵이. 세이브. 도와준다. 구, 구입한다. 돈이 없어. 뭐야. 제작자. 하, 버그맵에서, 버그맵에 왔대. 버그맵. 뭐야. 오른쪽이 그건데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될 거 아니야? 또 뭐 스킬 같은 게 있겠지. 얘 똑똑해졌어. 많이 이제 알만큼. 이건 또 뭐더라? 오른쪽 왼쪽 움직일 수 있다고? 우선 세이브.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졸았다더니 출근하러 왔어. 쥐가 있다. 죽인다, 먹는다, 부탁한다. 부탁해야겠지. 게임상 부탁해야 돼. 그러고 보니 난 쥐의 언어로 소통할 수 있는 염병. 아주 게임을 아주 염병같이 만들었네. 쥐님, 제발 저 앞에 경비 좀 치워주세요. 찌! 전 이 앞을 계속 가야 하는데 저 앞에 경비 때문에 갈 수가 없습니다. 찌! 뭐야? 아, 쥐가 움직이는 거야? 찌! 으악! 쥐다! 이봐, 자네 지금 뭐 하는 건가? 꺼져! 뭐야? 왕이 죽었다! 오늘부터 매일 쉬는 날이다! 뭐야 이게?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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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잘 가! 어, 뭐야, 저 부시는 거 맞네. 아, 진짜. 왕 저대로 죽게 끝난, 뭐야, 왜 안 부셔? 뭐야, 이거 부시는 거 아닌가? 아닌가? 아, 지금 많이 부셔졌지, 지금? 맞네, 맞네. 이건 또 뭐야? 이 벽을 뚫는 게 생, 가능하다고 생각하나? 가능하다고 생각하나? 또 아이템, 아이템 써야 되나 보네. 아이템 없네? 스킬 없고, 장비. 장비도 없고. 그럼 내려가. 네가 왜 여기에? 뭐야? 잡았다, 이 자식! 으, 넌 대체 정체가 뭐야? 얼굴 좀 보자. 아, 아니, 너는. 아니, 네가 그 목소리의 주인이었어? 어쩐지 오빠인 나한테 그, 어찌 오빠인 나한테 그런 짓을 이거구나. 그치만, 뭐 여동생이라고? 응? 그치만 이런 짓을 했더라면 오니창이 나에게 관심도 없었을걸. 바카, 그럴 일 없잖아. 넌 하나뿐인 내 여동생인걸. 에, 혼, 혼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일단 이 기계나 풀어줘. 하지만 그 기계는 방금 전 오니짱이 날 쓰러뜨렸을 때부터 풀어졌어. 진짜로 풀렸네. 오니짱이야 이름이. 나를 못 믿는 거야? 정말이지, 삐졌어. 미안, 내가 그 대신 소원 하나 들어줄게. 진짜? 그럼 내 부탁 하나만 들어줘. 뭐, 뭐, 뭔데? 나랑 오늘부터 일 일 해줘. 여동생? 친동생? 일 일? 해, 해. 야래 야래 정말이지 뭔 말이다. 뭔 소리야 얘네. 뭐 하는 거야? 일 일이야 갑자기. 뭐야? 오, 쟤, 뭔 소리야 이게.
뭐야 이게? 마지막에 개허무하네. 혼돈 그 자체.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찌되었든 일단 끝을 내야 한다는 생각을 만든 나머지 이런 막장 엔딩을 내놓았네요. 다음번엔 좀 더 좋은 마약 아니 평범한 게임을 드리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른 엔딩을 보는 방법은 시작하자마자 밑으로 가면 알게 돼. 시작하자마자 밑으로 간다고? 시작하자마자 밑으로 갈 건데 읽지 않을 건데. 뭐야? 그렇게 백수는 귀찮아서 집으로 돌아가서 집에서 앞뒤로만 가면서 부모님이 물려준 엄청난 자산으로 행복하게 살았다고 한다. 해피엔딩. 뭐야? 안녕!